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일 아침 시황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미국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간밤에 미증시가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그 전날 있었던 인플레이션 우려감 혹은 뭐 기업 실적 악화, 소매 판매점을 중심으로 한 월마트 타깃 실적 부진, 어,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어, 그 전날 많이 빠졌었고요. 어, 지난밤에는 그 하락이 마무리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수 일단 보시면요. 어, 독일 증시가 상당히 나름 견조하게 버티고 있다는 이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미 증시가 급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안 따라 내려가고 자리를 어느 정도 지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미국의 어떤 그 경기 침체 부분, 이 부분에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상당히 좀 개인적으로 긍정적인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 미증시를 봤을 때 아, 보통 이렇게 급, 급격하게 하락하다가 이 도치형으로 이렇게 딱 그 <laughs> 십자가 형태로 이렇게 딱 나오면 왠지 느낌에 힘이 팽팽하게 균형을 이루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가려고 그러니까 그 저가 매수가 들어와서 들어 올리고, 위로 올라가려니까 또 그 매도하는 물량이 나와갖고 눌리고, 이렇게 해서 중간점에서 이렇게 딱 팽팽하게 어, 이렇게 딱 나오면 어, 이게 이제 위에서 나온다면, 이 꼭대기 부분에서 나오면 요런 부분 있죠. 이 고점에서 나오면 이제 더 이상 못 올라갔어. 팽팽하게 힘의 균형을 이뤘다가 밑으로 떨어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만, 반대로 요런 날 보시면 급격하게 쫙 떨어졌다가 여기서 딱 그 모양이 나오고 나면 들어올리는 <laughs> 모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차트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저는 느, 느낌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이 차트의 어떤 모양이 어떤 형태가 어떤 형태가 나오면 어떤 식으로 가고 하는 이런 차트 규칙성에 대해서는 알고 싶지가 않습니다. 저도 옛날에 예전에 차트 책을 보긴 했지만 그거 잘 안 맞아요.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거든. 그래서 그 차트 투자자들은 차트 속에 모든 게 녹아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제가 봤을 땐 차트는 과거의 역사입니다. <laughs> 그 과거의 역사와 지금 현재 순간을 보여주긴 하는데 미래를 예측하는 거는 차트로는 저는 안 된다고 보는 주의이기 때문에, 이 상황이 여기서 그 예를 들어서 차트 그림상으로 이렇게 도치가 나오면 반등한다 이런 룰이 있다 하더라도 여기서 갑자기 뭐 그 전쟁이 더 발발하거나 일본이 대지진이 일어나거나 이런 심각한 어떤 상황이 발생하면 내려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차트 모양이 이렇기 때문에 올라가야 된다 이런 건 말이 안 맞다는 얘기입니다. 주변 상황과 여러 가지를 고려하는데 그 대체로 이런 모양이 나왔을 때 저는 해석을 어떻게 했냐면, 내려가려니까 밑에서 매수하려는 매수 세력이 받치는 거고, 올라가려니까 매도하려는 사람들이 어제 다 못 팔아가지고 올라오니까 바로 매도하는 사람, 이렇게 해서 힘이 팽팽하게 균형을 이뤘다. 그럼 현재까지 있었던 어떤 그 여러가지 악재들이 반영이 다 된 상태에서 시장 투자자들이 요 정도 선에서 이제 힘이 팽팽하게 균형을 이뤘다, 이런 의미로 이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추가로 더 악재가 나오지 않는다면 어 이제 많이 빠졌으니까요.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너무 많이 빠졌으니까 단기적으로. 그래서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좀 <laughs> 하락이 멈추지 않았나, 이 정도로 봅니다. 제, 제 생각은. 그래서 여기서 급격하게 빠지는 그런 건 또 새다른, 또 다른 악재가 나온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현재까지 나온 그 미국의 인플레이션이라든가 그다음 그 경기 침체 우려감 이런 것들은 어, 독일 증시를 봤을 때 이게 진짜 세계 경제에 심각한 타격이라면 독일 증시도 당연히 떨어져야죠. 이선, 이선 정도까지는 빠졌어야 된다고요. 근데 안 빠진다는 얘기는 미국의 상황이 그렇게 장기화될 것 같지는 않다. 미국이 경기가 침체하더라도 이게 뭐, 그 뭐, 길게 장기적으로 쭉 침체하는 완전히 침체 구간으로 가는 것은 아닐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투자자들이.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어, 요 정도 선이면 반등을 하려고 하지 않을까. 이것도 줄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차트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냥 이렇게 한번 꺼보면 왠지 여기서 딱 그 바닥 찍고, 그죠? 들어올리다가 다시 내려와갖고 지금 바닥을 딱 찍었으니까 여기서 막 돌리게 되면 요렇게 이제 W자가 딱 나오면 또 상바닥 요런 식으로 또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냥 바닥을 두 번 찍으면 이게 상바닥이면 오른다 이런 개념보다는 바닥을 두 번 찍으면 여기쯤 오면 사람들이 사고 싶어진다는 겁니다. 아, 더 이상 안 빠지는구나. 여기서 왔을 때 들어올렸으니까 올라갈 때 못 샀던 사람 입장에서 보면 여기 오면 이제 사고 싶어진다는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고 싶은 사람이 많고 팔고 싶은 사람이 다 팔고 나면 돌릴 수 있다. 이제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방향을 돌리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 봅니다. 아, 그래서 하락이 멈춘 것은 다행이다. 나스닥도 보시면 이 줄이 제가 어제 꺼놓은 줄입니다. 대충 요 정도 선까지는 그 확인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지금 딱 요 선 약간 위에서 이제 그 멈췄죠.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그림을 보면, 물론 내려갔다 올라온 건 있지만 종가는 여기니까요. 요렇게 딱 돌면 이 W자가 나오게 되죠. 상바닥 요렇게 해서 이제 요 돌리면 바닥에 대한 지지선이 어느 정도 확인이 됐다. 이제 이제 이러면 이제 올라, 위쪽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되겠죠. 제가 <laughs> 이번 주에 정말 힘들었던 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아, 의외의 복병을 만나갖고 지금 다시 내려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욕심이었다. 시장 상황이 악재가 해소가 안 됐는데 저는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빨리 해결될 줄 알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통 V자 반등이라 그러죠. 외바닥으로 찍고 쫙 들어오는 V자 반등이 시장이 아주 강할 때 이쪽을 예상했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지금 그 힘이 팽팽하게 균형을 잃어버리는 바람에 협상 쪽으로 안 가는 것 같아요. 한쪽으로 이렇게 쏠려야 끝이 나는데, 그래서 어 조금 더 길게 가는 그런 상황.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그 말이 나온 김에 계속 이어서 하자면, 어, 지난밤에 뉴스에 미국하고 러시아의 군대 수장이 어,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에 처음으로 통화를 했답니다. 그 미국의 합참의장인가 하고 러시아의 또 무슨 그 정도급 되는 군대 수장이 처음으로 통화를 했답니다. 이 통화 왜 했겠습니까? <laughs> 이대로 가면 안 된다는 걸 서로 알기 때문에 그래요. <laughs> 왜냐하면 러시아도 지금 그 하도 쭉 터져가지고 그 탱크도 다 깨지고 지금 군인들도 그 이게 그 전면전 전쟁이 아니고 특수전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그 러시아 군인들이 그 반드시 거기에 참여해야 될 필요는 없대요. 만약에 이게 그 전쟁 선포해갖고 계엄령 뭐 전쟁 상태 전면전 선포를 하면 그 국가에서 강제적으로 징병을 해버리면 되는데, 이게 전면전이 아니고 그 평화 유지를 위한 특수전 이렇기 때문에 그 러시아 군인들이 그냥 집에 간다 그러고 그냥 벌금 내고 집에 가는 이런 식의 현상도 막 발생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러시아가 여기서 전면전을 선포하고 정군을 동원해가지고 이렇게 전쟁하기에는 좀 부담스럽다는 얘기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다 잡아먹기에는 벅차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나토 쪽이나 이쪽에서 가만히 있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들 먹고 싶은 땅 요 정도만 딱 먹고 여기서 끝내고 싶은 생각이 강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미국 입장에서도 지금 전 세계 경제가 여기 묶여 있으니까 특히나 곡물 가격 이런 게 안 풀리니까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해결이 안 된다는 얘기죠. 전쟁이 경제를 끌어내리는 현상이 나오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러시아가 서쪽으로 그 진격해오는 영토를 확장하는 이 부분을 막아야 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에 투입해갖고 이걸 강력하게 막고 있는 상황까지, 이까지는 나름 생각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러시아가 약화되도록 만들어야 그 핀란드라든가 뭐 그 스웨덴 같은 이쪽 국가들이 안전하다는 얘기입니다. 더 이상 러시아가 못, 못 밀고 나오게. 그래서 이 힘의 균형을 맞추는 어떤 그런 상황까지 간 것까지는 나름대로 그, 그 계획을 했던 부분인데, 이게 너무 장기화돼 갖고 힘이 팽팽하게 균형을 이루니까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는 밀어내지도 못하고 러시아도 우크라이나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해서 둘이서 소강 상태에 이렇게 계속 있으면 답답한 건 이제 전 세계 경제가 문제가 되니까요. 특히나 우크라이나 곡물이 지금 없어서 그 좀 못 사는 나라들이 지금 상당히 힘든 것 같아요. 그나마 좀 선진국대로 먹고 살만하니까 그래도 버티는데, 지금 스리랑카가 디폴트 선언한 것 같아요. 파산 선고를 해버렸고 도저히 못 견뎌가지고. 그리고 그 이란이라든가 뭐 이쪽 그 중동권 나라들이 우크라이나에서 곡물을 다 수입을 한답니다. 특히나 그 사람들은 아마 빵을 많이 먹을 거예요. 밀이 없으면은 그 우리는 쌀이 없으면 밥 못 먹으면 힘들잖아요. 근데 그 이란 같은 데는 제가 알기로는 그 밀가루를 사용해갖고 빵 만들어서 주로 먹는 것 같은데, <laughs> 빵이 밀가루가 지금 잘 없어갖고 빵집이 문을 닫아버리니까 상당히 힘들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그냥 가만 놔둘 수는 없는 상황이다. 그 이게 전쟁이 끝날 것 같으면 한판 붙으면 되는데 끝이 안 나니까. 이게 이제 나름대로 저희도 이야기도 있죠. 그 남북한이 휴전하는 것도 비슷하잖아요. 그 북한이 확 밀고 들어왔다가 낙동강 전선에서 다시 밀어 올려갖고 저 북쪽까지 평양까지 넘어갔는데 중공군 들어가고 다시 내려가고 휴전선쯤에서 딱 힘의 균형을 이루고 서로 소강 상태가 되니까 대포만 막 쏘고 있으니까 이거 못할 짓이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되니까 우리 그만하자 이런 현상. 그래서 휴전해갖고 대한민국이 지금 어쩌다 이렇게 되어버렸는데, 마찬가지로 우크라이나도 그 자기들 지금 딱 자리 잡고 앉아갖고 그냥 평평하게 계속 포만 쏘고 있으면, 물론 우크라이나가 약간 우세한 것 같긴 한데 러시아는 핵무기라든가 이런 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대놓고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로 진격할 수는 또 없습니다. 러시아가 모스크바로 진격하면 그 핵무기 맞겠죠. 그래서 <laughs> 이게 어쩔 수도 없는 상황, 이런 그 균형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갈 수는 없다. 이래서 이제 미국하고 러시아의 수장들이 어, 통화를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로 봤을 때 어, 이제 아, 요 정도를 바닥으로 생각하고 싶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내려가는 건 지쳤습니다. 저도. 그래서 바닥으로 생각하고, 어, 무리하지 말고 저가에, 어, 좀 괜찮은 테마 종목들을 하나씩 하나씩, 어, 잡는 걸 그 매수를 해야 되겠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투자 심리가 약-, 약화되어 있기 때문에 주말을 앞두고 매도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 거란 얘기죠. 그럼 그런 기회를 틈타서 저가에 매수해놓고 주말 동안 아무 일이 없다면 어, 다음 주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틀릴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그래서 저한테는 상당히 힘든 일주일이었고요. 여기서 요렇게 올라갔다 내려온 요 상황이 저에게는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방향이 완전히 반대로, 어, 역방향 타는 바람에 고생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 그 종목에 대한 부분인데요. 그 지난 어제 저녁에 나왔던 뉴스 중에, 어, 특징적이었던 게 이 뉴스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정부에서 이유에다가 한국산 철강에 대한 세이프가드 재고를, 어, 쿼터를 늘려달라. 아니, 세이프가드를 재고해달라. 그러니까 쿼터를 늘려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답니다. 이건 아마도 우리나라 철강 관련주들이 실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좋은데 왜 못 올라가고 있느냐 하면 미국에도 그 저 세이프가드가 작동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저, 지난번에 다 말씀드렸는데 미국에 한국산 철강이 막 들어가니까 미국의 그 산업이 경쟁력이 약하니까 한국산 철강에 대해서 관세 부과 이게 이제 이슈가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관세를 부과할까 아니면은 물량을 줄일래 이렇게 해가지고 물량을 줄인 걸로 합의를 봤다고 본 것 같습니다. 뉴스 저 기사에서. 그래서 칠십 퍼센트까지만 이제 수출하는 걸로. 그러니까 더 수출하고 싶어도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양에 걸려가지고. 그래서 수출량이 제한되다 보니까 실적은 상당히 좋아지겠죠. 왜냐면 비싼 가격으로 파니까. 관세 같은 게 부과가 안 되니까 비싼 가격으로 파니까 영업이익은 상당히 좋은데, 지금 보시면 제가 좋아했던 종목이 그 고려제강이었잖아요. 이 실적 보면 엄청나게 좋게 나오거든요. 보시면은 아침에 긴 시간으로 이야기해도 될려나 모르겠다. 작년도 실적 보시면 매출도 늘어났는데 영업이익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 전에 구십팔억이 영업이익인데 구백팔십오억이나 늘어나 버렸잖아요. 순이익도 엄청나게 늘어나죠. 영업이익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순이익이 늘어나겠죠. 마진이 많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쿼트 제한으로 해가지고 물량을 칠십 퍼센트밖에 수출을 못하기 때문에 매출이 더 이상 늘어날 수 없는 이 제한이 걸려서 주가는 많이 못 올라갔지만 그 가격을 제대로 받으니, 받으니까 마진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영업이익이 아주 그 늘어나는 이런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가려면 그 수익 쿼트만 풀면 되죠. 제한됐던 부분 얼마 이상 수출이 안 된다고 제한해놨던 그 물량만 풀리면 매출이 확 늘어날 수 있는 상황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고려제강을 <laughs> 되게 좋아해갖고 여기서 지금 하다가 손절했는데, 이 고려제강이 보시면 원래 예상이 지금 매출이 더 높게 나온다는 겁니다. 영업이익은 훨씬 더 높죠. 그 이천억 가까이를 예상을 하는, 이 예상이니까 어디까지나 예상이고 순이익도 두 배씩 정도로 예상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려면 이제 쿼터제 제한이 좀 풀려야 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나무랄 데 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종목들을 어 일단 이 번 계좌를 제가 지금 그, 그 매수했다가 다 손절해 버렸는데 오늘은 이 번 계좌를 좀 가동을 시키고, 그 다음 그 이건 이제 이 번 계좌는 좀 중장기로 보는 관점이니까요. 그래서 그 뭐 그 철강 같은 요런 종목들을 중장기에 담아 가지고 좀 길게 보는 관점으로 그렇게 하고 싶고요. 요건 이제 매수하면 그냥 그 못 먹어도 고 그냥 뭐 고려제강 같은 요런 종목 잡아 가지고 끝까지 가자, 요런 의미로 어 대응을 해볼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어제 나온 뉴스가 어, 이유에도 마찬가지로 세이프가드가 발동돼 가지고 이게 제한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우리나라 정부에서 요청을 한 겁니다. 그 유럽 지역에 뭐 자동차 시설이라든가 이런 시설, 우리 생산 시설이 거기 있잖아요. 있는데 그 물건이 없어갖고 철강 제품이 쉽게 말하면 그 철강 제품 공급을 못 받아가지고 자동차 생산이 어려운 뭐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 거를 수출을 좀 더 할 수 있도록 쿼터를 늘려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뉴스로 인해 가지고 지난밤에 이제 그 어제 시간에서 대거 이 철강 관련주들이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보시면 어, 순서를 대충 상한가 들어간 순서대로 제가 해봤는데요. 문배철강이 상한가 들어갔고 시간에서요. 그 다음 부국철강 상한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 금강철강, 순서상으로는 금강철강이 제일 먼저 들어갔습니다. 금강철강, 문배철강, 부국철강, 그 다음 하이스틸은 한 오 퍼센트 정도 뭐 이런 식으로 그 시간에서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요 공통적으로 보시면 요 종목들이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 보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고려제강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실적 면에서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얘는 이만 원짜리잖아요. 근데 어제 상한가 들, 그 고려제강은 한 삼 퍼센트 정도밖에 못 올라갔죠. 근데 어제 급등했는 종목 보시면 대체로 그 이 금강철강은 구천 원 정도 하는데 뭐 문배철강, 부국철강 전부 오천 원 미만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가볍게 상한가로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실적 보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문배철강도 그 보시면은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죠. 그 영업이익이 특히나 영업이익 순이익이 급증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부국철강도 그렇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실적으로 눌러봤을 때는 금강철강은 구천 원짜리니까 얘는 빼고요. 문배철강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일단은. 그래서 요런 종목들을 그 물론 이제 이게 또 시간의 상한가이기 때문에 갭으로 띄워놓고 누르는 동작이 나오겠지만 어, 타이밍 잘 잡아가지고 요걸 그 좀 길게 보는 관점으로 어, 그냥 오늘 하루에 쇼부 보겠다 이렇게 하려면 단타로 그냥 분봉 띄워놓고 뭐 갭으로 떠가지고 막 움직이면 여기서 잡았다가 팔았다가 이렇게 하는 관점으로 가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못하니까 손이 느리니까요. 못 따라가니까 어 약간 떴다가 눌릴 때 타이밍 잡아갖고 매수해가지고 일봉을 보고 어 그냥 한 여기 정도까지 보자 이런 마음으로 어 한번 잡아봤으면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철강 관련주를 가장 좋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시간외에서 어제 그 대주산업도 곡물 관련 쪽인데 얘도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딱 끌어올려놨기 때문에 위로 올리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한탑이라는 종목 가지고 계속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왔는데 얘도 좀 힘이 붙이죠 이제. 그래서 원래 원조격으로 가장 강했던 게 제가 보기에 대주산업이었었어요. 이 종목이 어, 뭐 하는 회사인지를 봐야 되겠죠. 이게 뭐 배합 사료 어쩌고 저쩌고 나오죠. 이게 사료 관련주들이 강한 이유가 나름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크라이나에서 그 옥수수, 밀 뭐 이런 거잖아요. 이런 쪽이 그, 그 사료할 때 사료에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료를 하려면 옥수수하고 밀 같은 걸 수입해야 되는데 밀 가격이 폭등해 버리니까 옥수수하고, 그러니까 이제 사료 관련주들이 가격이 급등하면 매출이 올라가겠죠 당연히. 비싼 재료 가져와서 만들면 똑같은 한 포를 만들어 가지고 옛날에 만 원에 팔다가 가격이 두 배 뛰면 이만 원에 팔겠죠. 그럼 매출이 급증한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근데 물론 이제 순이익은 그렇게 많이 안 늘어나겠죠. 그 원가 오르는 게 있기 때문에 어쨌거나 매출이 늘어난다 이런 관점으로 이제 가격도 저렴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막 끌어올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대주산업을 그 물론 이제 그 원조는 또 다릅니다. 이게 이렇게 자꾸 추적하면 하임없는데 이 원조는 또 이쪽이죠. 그 현대사료부터 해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죠. 현대사료 움직이고 그다음 한일사료 이렇게 움직였는데 얘는 너무 많이 갔다가 내려와 버리니까 이거 시간에 한번 볼까요? 그냥 별로 힘이 없잖아요. 이제 너무 많이 올라갖고 털어버렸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참신한 인재를 끌어올리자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 게 대주산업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그 이쪽은 저는 들어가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만약에 전쟁이 해결돼 버리면 우크라이나의 거기 항구에 엄청나게 많은 지금 그 밀하고 옥수수 같은 곡물이 쌓여 있답니다. 그 흑해를 통해서 수출해야 되는데 흑해 함대가 있어갖고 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항구를 이용해서 한 팔, 구십 퍼센트를 수출하는데 그게 묶여 있으니까 창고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그럼 이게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협상이 딱 되게 되면 그 당연히 그렇게 해야겠죠. 뭐 유엔이나 이런 쪽에서 지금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니까 곡물부터 우선 좀 수출하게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합의하에 우크라이나 함대가 그 포격하지 마라 그러고 이제 배 싣고 나오면 될 겁니다. 이렇게 하려고만 하면 가격이 내려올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저는 그 행위가 일어나기 전에 가능성만 생기면 곡물 가격은 내려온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쪽은 들어가고 싶지는 않습니다. 뭐 움직이든 말든지 이렇게 하고, 철강 쪽은 왜 제가 그 주목하느냐 하면 요, 요까지만 할게요. 철강을 왜 주목하냐면 그 아조우 연대가 지금 그 항복했죠. 그 우크라이나에 마지막 그 천칠백 명 정도가 마지막으로 항복했다는데요. 거기가 그 마리우폴 제철소입니다. 제철소인데 러시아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제철소를 어, 폐쇄를 시키겠다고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마리우폴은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영웅의 성지가 되는 거죠. 끝까지 항전을 했기 때문에 역사적인 그, 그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에서는 그 마리, 마리우폴을 아주 그, 그 뭡니까, 전쟁의 핵심적인 우크라이나 그 마리오 연대가 버텼기 때문에 우크라이나가 반격할 수 있었다 이런 개념이니까 성지기 때문에 거기를 띄우고 싶은 생각이 들 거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반대로 러시아 입장에서 보면 아조우 연대의 아주 악독한 그 나치주의자들이 거기에 최후의 항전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걸 나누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리우폴 제철소를 다 폐쇄시켜갖고 묻어보고 거기다 공원을 건설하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제철소가 없어지는 얘기가 되죠. 이 마리우폴 제철소가 유럽 쪽으로 철강 수출을 많이 하는 곳인데 이게 이제 불가능해 버렸다는 얘기죠. 재건을 하면 다시 하면 되는데 재건할 가능성이 없어져 버리니까 그럼 유럽 쪽에 혹은 우크라이나 재건할 때 철강이 모자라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우리나라에서 수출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어, 철강 관련주 쪽에 관심을 가지고 오늘은 어, 하나하나 잡아가는 쪽으로 그렇게 어, 해볼 생각입니다. 바닥이라고 가정을 하고 어, 철강 테마 쪽에 물론 이제 그 시간에서 급등해 버려 가지고 솔직히 너무 많이 뜨면 들어가기 좀 부담스럽습니다. 적어도 오천 원 위로는 안 갔으면 좋겠는데 이 오천 원 아래일 때하고 오천 원 위일 때하고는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호가에서. 왜냐하면 이게 지금 시간에서 오천이백 원까지 가버렸죠. 오천 원 아래에서는 가격이 그 오 원씩 움직인단 말이에요. 오 원씩 올라가는데 오천 원 넘어가면 십 원씩 움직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급등해 버립니다. 그래서 이 오천 원 위에 만약 떨어지면 뭐 거의 한 상한가 수준까지 확 순식간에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예를 들어 상한가가 육천이백사십 원인데요. 이 정도 나오죠. 아, 여기까지 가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갭으로 떴다가 한 요 정도 떴다가 어제 시간에서 오천이백팔십 원이니까 어, 요 정도 떴다가 밑으로 밀리면 어, 약간 잡아보는 쪽으로 그렇게 대응을 해볼 생각입니다. 어, 시간 너무 많이 이야기했네요. 그래서 대충 이렇게 해서 이번 주 한 주 동안 힘들었다는 거 말씀드리고 어, 이제는 바닥권이라고 생각하고 어, 무리하지 말고 한 종목씩 조금씩 잡아가는 방향으로 어, 그렇게 생각해 볼 어, 생각입니다. 물론 고려제강은 이제 그 장기 그 장투 개념으로 좀 길게 보고 어, 이 번, 이 번 계좌를 사용해 가지고 어, 조금 담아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계획을 말씀드렸고요. 어, 오늘 장 마무리 잘 하고 어, 그 다음 주말에 <laughs> 기쁜 마음으로 주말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아, 물론 이제 마감 시간 때도 방송을 하겠지만 어, 오늘 하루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